안녕하세요. <laughs> 어쩌다 러너입니다. 오늘은 동아마라톤 이 주전 LSD 마지막 엘에스디를 하러 나왔고요. 오늘은 저희 딸이 십 킬로미터 한 시간 안에 들어오는 목표로 지금 해본다고 해서 육 분 페이스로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같이 뛰어볼 예정입니다. 네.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네, 저기 있죠?
최강미녀!
네. <laughs> 그래도 대회 경력이 한 십 킬로미터 두 번 정도 완주를 했었어요. 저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네. 지금 나 스터디 카페 가는 줄 알았는데 달리기 한다고 해서 <laughs> 같이 다. 복장은 스터디 카페 복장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제 동아마라톤 LSD 준비를 끝내고 하려고 하는데, 며칠 전에 화요일인가? 그때 저녁에 달리기 하고 나서 지금 약간 아킬레스건 쪽하고 발목 쪽이 좀 안 좋아졌어요. 그때 페이스를 좀 올려서 그런 건지. 그래서 오늘 하다가 정 상태가 안 좋으면 중간에 그만하고 상태를 보면서 치료를 좀 하면서 동아마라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몸을 좀 더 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분 페이스로 맞춰달라고 해서 <laughs> 육 분 페이스로 뛰고 있는데 지금 오백 미터 왔는데 저 뒤에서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 와요. 안 오고 있어요. 육 분 구 초입니다. 지금 오백 미터. 제가 한 시간 안에 들어오면 지드래곤 콘서트 티켓 비용을 대주기로 했기 때문에 기를 쓰고 지금 아마 하려고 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린 알죠? 쉽지 않다는 거. <laughs> 네, 아직도 저기서 헤매고 있습니다. <laughs> 빨리 와! 육 분 십오 초야. 자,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하도 안 와서 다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오네요.
나에게 돌아오기가
다리 더 줄여. 더 좁게 빨리빨리 해봐.
어렵고 힘든 걸 알아. 이제 더는 상처받기가 두렵고 싫은 걸 알아. 네가 떠나버린 그날에 도무지 말로 너를 울리고 뒤돌아서서 후회해. 미안해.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
지금 몇 킬로? 지금 사 점 이사 킬로미터. 그래? 아빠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그래.
꿈에서라도 나를 만나 다시 사랑하기를.
어, 대단해. 그래도 사 킬로미터를 안 쉬고, 어?
우리 이대로
오 킬로미터까지만 가면 아빠는 도망갈게.
너에게 용서받기보다
<laughs> 모자 써.
죽는 게 더 쉬울지 몰라.
그러게 우리 스터디 카페 복장하고 왔어.
이 노래를 불러보지만
어? 화이팅!
내 진심이 닿을지 몰라.
좋았어. 좀만 가면 돼.
네가 행복하기를 바래.
지금, 지금 오 킬로미터 지났고요. 오 점 이오 킬로미터고요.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저희 딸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도 잘 뛰어요. 안 쉬고 지금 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온 것 같아요. 예, 아, 잘 뜁니다. 그래도 애가 의지가 있어요. 예, 저기 오고 있네요. 어, 이서야, 좀 빨라졌어. 어, 좀 빨라졌어. 잘하네. 그래, 아까보다 조금 더 힘있어 보인다. 오, 좋아. 어, 폼이 아주 좋아. 어, 고딩. 고딩.
시험 기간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복숭아 모자 쓰고 잘해. 어때? <laughs> 아침에 뛰어도 괜찮지? 별로야? 좋잖아. 거의 다 왔어. <laughs>
Got it. Flirting and got, bluffing and got.
페이스 몇 분으로 나와?
십 미터, 십 미터.
페이스 몇으로 나와? 안 보여. 칠, 칠공이?
이사.
칠이사. 너 오 킬로미터 다 온 거야?
에?
오 킬로미터 다 왔어?
네.
어, 가. 네, 이제 내려보내고 저는 서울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지금 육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어, 여기 못 보던 풋살장이 생겼네요. 와, 잘 해놨습니다. 아주. 여기 옛날에 그냥 공터였는데, 와, 낫네. 아, 활기찹니다 아주. 네, 오늘은 대회 페이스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초반에 좀 페이스가 딸내미 페이스 맞춰주느라고 좀 까먹어서 지금 조금 달리고 있습니다. 대회 페이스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삼십팔 초로 내려왔습니다. 발목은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오기 전까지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요. 날씨도 아주 좋아요. 네, 미세먼지만 없으면 딱 좋은데 날씨가 해도 살짝 떠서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러닝 하시는 분들이랑 산책 나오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한강 가는 길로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제 한강이고요. 예, 한강까지 한번 찍고 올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는 십삼 킬로미터,
이 분 오십삼 초.
십삼 킬로미터 지났고요. 예, 이제 수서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지금 십육 킬로미터 가까이 왔고요.
이 분 사십오 초. 구간 페이스 오 분 이십사 초.
물 한번 먹고, 아, 물을 좀 더 싸올 걸 그랬네요. 날이 더워요, 생각보다. 지금 한 영상 한 팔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여기서 한 이 점, 네, 이쪽으로 가면 한강 이 점 이 킬로미터라고 나오네요. 네. 이쪽으로 가면 과천, 양재 쪽으로 가는 길인가 봐요. 예전에 저쪽으로 한번 가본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 그래서 쭉 올라가면 이제 탄천 한강 합수부가 나옵니다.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한강 청담대교 밑으로 지금 진입했고요. 이제 조금만 더 가서 턴하겠습니다. 지금 십구 점, 십구 점 이 킬로미터고요. 여기서 에너지젤 하나 먹고 갈게요. 어, 이쪽으로 오니까 해가 없어졌습니다. 네, 미세먼지가 엄청 심하네요. 네, 에너지젤 오늘 아까 먹었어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 물만 먹고, 물 먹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 네, 이거 먹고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십구 점 이에서 턴 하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이게 저번에 옛날에 춘마 준비할 때 아침에 왔을 때 그 일출이 진짜 멋있었는데, 와, 날이 흐려도 멋있네요. 네. 에너지를 하나 먹고 가볼게요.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입니다. 그래도 아, 쓰레기는 주머니에 넣고, 자, 이제 다시 복귀 해보겠습니다. 가는 데까지 가다가 힘들면 목표하는 데까지만 넘으면 무리하지 않고 바로 정지하려고 합니다. 아, 화이팅! 끝까지. 이십 킬로미터 한강 찍고 돌아오자마자 이십 킬로미터가 넘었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지금 이십오 킬로미터 거의 다 와가고요. 아, 많이 찾았습니다. 네, 힘들어요. 아,
총 이십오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오 킬로미터 지났고요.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삼십칠 초입니다. 아, 이거 오늘 목표했던 페이스는 모르겠어요. 조금 더 가봐야 되지만, 아, 우선 집에서 싸온 포도, 네, 샤인머스켓 좀 먹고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한강은 오랜만에 와봤는데 힘드네요. 대회 때도, 대회 때는 이렇게 쉬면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떡. 아, 그래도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이네요. 아, 배가 고파요. 지금 한 시 사 분? 음, 됐어요, 이거. 지금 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아, 저는 안 쉬고 달리는 분들 보면, 어, 존경스럽더라고요. 못 쉬어, 못하겠어, 이렇게. 아, 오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은 이렇게 서서 물도 먹고 이렇게 해줘야지. 아, 네, 마저 먹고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십구 킬로미터 다 와가고요. 성남공항 주어 도로 진입했습니다. 아, 페이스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이십팔 점 구육. 아, 이게 다리도 다리인데 체력이 힘듭니다, 지금. 아, 아, 예. 아, 예.
구간 페이스 육 분 십일 초. 초 이십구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오 분 오십칠 초.
지금 페이스가 육 분 십일 초로 떨어졌습니다. 아, 지금 이십구 킬로미터 지났고, 예, 성남으로 진입을 이제 하기 전이에요. 야, 쉽지 않습니다. 예, 오 분 사십 초 페이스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아, 어렵습니다. 예, 물 한 모금 먹고 다시 마무리로 한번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갔다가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 물을 좀 더 싸와야 됐는데 너무 조금 싸운 것 같아요. 물이 좀 모자랄 것 같습니다. 예, 먹고 가볼게요. 예, 삼십삼 점 오 킬로미터 왔는데요. 어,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습니다. 아직 복귀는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이제 카카오 자전거를 찾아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점화역 카보나를 짚고 나왔는데 한 이십 킬로미터 넘어서부터 이 발바닥 오른쪽 엄지발가락 아래쪽이 아치가 계속 거슬리면서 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도 아프고, 아, 체력이 너무 많이 소진됐어요. 네, 잠바를 입고 카카오 자전거를 타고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체력이 아직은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는 안 될 것 같아요. 계속 걷기를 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후부터. 네. 그래서 잠바를 얼른 입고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으로 동아마라톤 준비 LSD 사 차를 마무리 했는데요. 아, 이게 끝에 기분 좋게 마무리가 안 돼서 약간 찝찝합니다. 예, 그래도 뭐 엘에스디는 항상 기분 좋게 마무리되는 때가 없어요, 별로. 네, 힘드니까. 네.
그래도 어쨌든 목표했던 거리는 채워서 나름 만족하고요. 네, 카카오 자전거 안 보이네. 아, 얼른 보여야 타고 복귀를 할 텐데. 예, 저도 얼른 찾아서 복귀를 하고, 동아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 대회 전까지 부상 없이 잘 준비하시고 몸관리 잘 하셔서 좋은 기록, 원하는 기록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뭐 목표했던 거 꼭 안 이루어도 완주 자체로 사실은 그 하나하나가 모두 의미 있는 거예요. 뭐 시간이 사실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것만 본인이 이루고 성취한다면 그 자체로 엄청나게 뿌듯한 일이기 때문에 모두 원하시는 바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LSD 사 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러너였습니다. 아, 겁나게 좋네요. 카카오 바이크 역시 최고입니다. 야, 이렇게 달려봤으면 좋겠다. 유후! 집에 가자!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신난다! 아, 고맙다, 카카오야. 안녕. 가다 안 가다 이러고.